잠시 후 무대인사 시작될 거고요. 영등포 Instagram에서 오늘 끝나고 배우진들의 사인 포스터 이벤트 올라올 예정이니까 팔로우 기다려주시고요. 좋은 시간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화 반도의 김영환 PD입니다. 주말 이렇게 귀한 시간에 영화 반도 보러 와주셔서 객석도 가득, 가득 채워주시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좀 전에 보신 영화 반도의 감독님과 배우분 큰 박수로 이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네, 감독님부터 무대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반도 연출한 연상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의 성원 덕분에 이렇게 반도가 흥행 순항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무대가 되게 치우쳐 있네요, 한쪽으로. <laughs> 네, 아무튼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영화 보신 거예요? 아니면, 네, 재밌게 보셨으면 하네요. 네. 네, 비도 너무 많이 오는데, 다들 조심하시고요. 네, 건강 조심하시고, 네, 반도 이제 4주차인데, 네, 조금만 더 응원해 주시고, 네, 다들 즐거운 여름 보내시고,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정현입니다. 이렇게 날씨도 안 좋은데 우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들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조심히 들어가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주니어의 이레입니다. <laughs> 좋지 않은 날씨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관객분들 덕분에 저희 정말 좋은 성적 거두고 있는데 조금 더 좋은 성적 많이 거둘 수 있도록 <laughs> 도와주세요. 네. <laughs> 그리고 언니 가까이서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laughs> 다들 익숙한 얼굴들이 조금 조금씩 보이네요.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상훈 역의 구교환입니다. 네. 네, 만나서 너무 반갑고 지금 주시는 마음들 꼭 잊지 않고 계속 간직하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 즐거운 시간 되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네, 안녕하세요. 코리안 특급 61번 구철민 연기한 김도윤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주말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저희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주말 더 뜻깊게 보내시고 월요일에 또 새 마음과 새로운 기분으로 출근과 등교를 아까 이것 때문에 욕 많이 먹었거든요. 네. 네. 아무튼 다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네, 즐거운 관람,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네, 저희 4주차 무대인사 여러분 성원 덕분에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하고 있고요. 저희 감사의 선물로 배우분들 잠깐 마스크 벗는 시간 갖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네, 사진 촬영 많이 해주시고요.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꼭 SNS에 반도 응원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앞으로 더 다음 주에도 극장에서 볼 수 있게끔 N차 관람 부탁드리고요. 저희 마지막 인사드리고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